오늘은 불법 체류 외국인 노동자의 퇴직금 지급과 관련된 판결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최근 대구지방법원 영천지원은 불법 체류 상태에서도 장기간 근무한 외국인 노동자에게 퇴직금 지급을 명하는 의미 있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판결의 대상이 된 A씨는 인도네시아 국적으로 이천십구 년 십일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사월까지 비법인에서 삼 년 육 개월 동안 성실하게 근무하였습니다. 하지만 퇴직 후 약속된 퇴직금을 지급받지 못한 상황이었습니다. A씨는 노동청에 신고를 접수하였으나 증거 불충분으로 혐의 없음 처리되었습니다. 이에 A씨는 법률구조공단의 지원을 통해 민사소송을 제기했습니다. A씨는 비법인에서 근무한 사실을 입증할 수 있는 다양한 증거 자료를 제출하였고, 법원은 이를 인정하여 비법인에게 퇴직금 천오십만 칠천오백오십칠 원 지급을 명령했습니다. 이번 판결은 불법 체류 상태의 외국인 노동자라 하더라도 근로자로서의 권리가 보호될 수 있음을 보여준 중요한 사례입니다. 법률구조공단의 유형영 변호사는 근로계약서 없이 근무 사실을 부인하는 것은 불법 체류 외국인 노동자의 권리를 침해하는 행위라고 지적하며, 이번 판결이 불법 체류 신분을 악용하여 근로자 권익을 침해하려는 사업주들에게 경종을 울리는 의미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퇴직금 지급을 청구하기 위해서는 증거 확보가 매우 중요합니다. 동료들과 함께 찍은 사진, 회식 장면 촬영 자료, 임금 지급 내역 등은 모두 법정에서 근무 사실을 입증하는 유용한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이번 판결을 통해 불법 체류 신분이라도 실질적인 근로활동이 인정되면 퇴직금 지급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이번 사례가 외국인 노동자들이 자신의 권리를 보호하고 적극적으로 나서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